땐 그냥 울어요. 울고 눈물을 막 흘리고 <laughs> 걸어가다가도 울고, 그리고 아, 내 마음이 지금 허무하구나, 내가 안타깝구나. 우리 로빈이? 잠깐만요. 원빈! 원빈이는 안 와요? 로빈, 이거 뭔 줄 알아? 엄마가 시집을 읽을 거예요. <laughs> 여기 앉을까요? 이거, 이거 읽어줘요? 헉, 이거 읽어줘요. 아이고, 우리 원빈이 이거 읽어줘요. 엄마가 이제 녹화를 해야 돼요. 이제 시작할까요? <laughs> 짠! 쉽고 재미있게 책을 읽는 새로운 방법. 안녕하세요. 일 분 책 읽기 이난희입니다. 저는 패션 디자이너이자 북튜버예요. 아, 오늘은 제가 시집을 한 권 들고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며칠 전에 아들을 유학을 떠나보내고 몸과 마음이 좀 힘든 상태예요. 저는 안 그럴 것 같았는데 참 부모 마음이라는 게, 아, 저는 평소에 제가 굉장히 쿨한 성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보내고 나도 되게 담담할 줄 알았는데 거짓말 안 보태고 진짜 오 초 상관으로 이 마음이, 감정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아요. 걸어가다가도 막 눈물이 나고, 아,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, 미안해. 꼬리를 엄마가 밟고 있었죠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제가 지금 촬영 분위기를 좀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마루로 이 저기, 아이고, 이게 뭐 웬일이래? 이게 무슨 일이래? 촬영장을 옮겨봤거든요. 근데 제가 마루에서 찍지 못하는 이유를 여러분 아시겠죠? 그래도 좀 재밌으니까 계속 여기서 찍어보겠습니다. 아, 어디까지 얘기했더라? 제가 굉장히 쿨한 성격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계속 생각이 나고 그립고 걸어가다가도 막 이게 저기 생각이 나서 막 눈물이 나고, 갱년기하고 또 이거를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해야 되나요? 갱년기와 그게 겹쳐가지고 지금 굉장히 마음이 약간 불안정한 상태예요. 제가 느끼기에도. 그래서, 음, 사실 책을 봐도 글씨가 잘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리고 맥락도 잘 못 따라잡겠고, 그 사실 이제 독해도 잘 안 되고 이게 마음이 막 딴 데가 <laughs> 있으니까. 그래서 시집을 들었습니다. 제가. 이게 이 시집은, 음, 저의 인친님이신 허예진 시인께서 저한테 선물로 주신 책인데, 어, 오늘은 이 시집이 저의 마음의 위안이 되더라고요.
그리고, 어, 저에게 선물로 주시면서 이 앞부분에 저에게 편지를 써주셨는데 이 편지가 한 편의 시 같아요. 제가 앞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. 이난희님 반갑습니다. 저는 작가 허예진입니다. 우리 삶에 있어 시는 언어가 낼 수 있는 최고음이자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이라 생각합니다. 삶의 높낮이를 언어로 부르면 그게 시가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. 아, 이 편지도 정말 한 편의 시 같아요. 시를 음악에 비유를 해가지고 우리가 부르는 어떤 음악이다. 언어가, 언어로 삶의 높낮이를 언어로 부른다라고 표현을 했잖아요. 이 부분이 저는 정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<clears throat> 읽어드릴 시는 열여덟이라는 시예요. 비뚤어진 책상 줄을 맞추며 처음 눈을 맞춰 인사했다. 한가운데 교재를 펴놓고 왼쪽은 네가, 오른쪽은 내가 각자의 이야기를 필기했다. 서로를 몰랐던 세월을 따라잡으면 다가올 세상은 나란히 걸을 수 있겠지. 겁없이 순진했던 열여덟이었다. 무심코 책상 서랍에 손을 넣으면 초콜릿 하나와 쪽지가 놓여 있었고 가슴에 생채기가 난 날에는 마음이 체하지 않게 등을 두드려줬다. 구겨진 성장에도 반듯한 성숙을 이뤘던 턱없이 순수했던 열여덟이었다. 지금 저희 아들의 나이가 열여덟인데 진짜 참 싱그러운 나이죠. 싱그럽다고 하니까 갑자기 <laughs> 얼마 전에 들었던 얘기가 생각이 나는데 저와 비슷한 나이의 지인이 엘리베이터 안에서, 어, 어떤 할머니에게 들었던 얘기를 저한테 들려주셨는데 한참을 웃었어요. 그 얘기를 듣고. 왜냐하면 저와 이제 비슷하니까 사-, 아, 사십 대 후반이죠. 근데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칠십 대 할머니가 그 지인을 보-, 보시고서는 아휴, 여기 아파트에는 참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네. 참 싱그럽다. 싱그러운 나이다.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. <laughs> 그래서 아우, 우리 참 싱그러운 나이야. 막 이렇게 웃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래서 참 나이도 상대적인 것 같아요. 그분이 보시기에 이 사십 대 후반의 <laughs> 나이가 엄청 싱그러운 나이였던 거죠. 아, 저는 이 시에서, 음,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구겨진 성장에도 반듯한 성숙을 이뤘던 이라는 부분이 있어요.
이게 참 사람들 모두 다 사춘기는 우여곡절이 참 많잖아요. 우여곡절도 많고 그 시기가 참 미성숙한 시기에다가 실패도 하고 좌절도 하고 그리고 사랑도 하고 막 그러면서 그러는 와중에 사실 그 깜깜한 터널을 안을 지나가는 그런 기분? 저는 약간 저의 열여덟에 그런 기분을 느꼈었던 적이 있었어요. 터널을 막 지나고 있는 와중인데 사람들이 저 이 터널을 지나면 저쪽에 빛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. 근데 그 터널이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은 느낌, 그런 느낌 여러분 혹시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 이 깜깜한 터널을 언제까지 지나야 되나, 이 터널의 끝이 없을 것 같은 느낌. 근데 그 터널은 다들 지나가잖아요. 지나가고 그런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어, 성숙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구겨진 성장 시기를 거쳐서 다들 반듯하게 성장을 해 나가잖아요. 그리고 살아나가고 있잖아요. 살아내고 있고. 그래서 참, 음, 사람 사는 게 다 똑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 그런 느낌을 또 많이 받은 게 제가 이제 유학을 보내고 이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와 갱년기가 막 겹쳐가지고 이 감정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주변에 그런 경험을 하셨던 분들께서 아, 충분히 그렇다. 그럴만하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야 된다 라고들 다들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다 이런 경험을 겪은 사람들은 다 똑같구나. 그리고 애써 즐거워하려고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그래서 슬플 땐 그냥 울어요. 울고 눈물을 막 흘리고 막 샤워하다가도 <laughs> 울고 걸어가다가도 울고 막 그렇게 울어버리고, 그리고 아, 내 마음이 지금 허무하구나, 내가 안타깝구나, 그립구나 라는 걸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. 애써 막 즐거워하려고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애써서 막 책을 읽으려고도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시집을 읽어드린 거고요. 같은 허예진 작가님의 시, 시이고요. 근사한 도전이라는 제목입니다. 즉흥적인 선택은 삶이 숭덩숭덩해도 제법 괜찮게 흘러간다는 것을 보게 해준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애들이 다 자고 있네. <laughs> 어이구 그랬죠요, 그랬죠요. 아이고 그랬죠요. 아이고 그랬죠요.